안녕하세요, 요셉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할 것은 어, 성루님과 함께 공기시합을 할 건데요. 이거는 지금 성루님 폰이고요. 네, 어, 첫, 처음 오늘 처음 한번 찍는 거라 많이 좀 부끄러워합니다. 여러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어, 공기시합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자 먼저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. 잠시만요. 자, 안, 잠깐만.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다.
가위바위보.
아, 한성님이 이겼습니다. 성, 아, 성루님이
잘못했다.
이 단계.
어, 됐다.
오, 글라스 보소.
아! 너 떨어지면 아웃이야. 엄마가 아웃이래.
떨어지면 네.
엄마가 그러는데 몇 초 뒤에.
간다.
니니니니.
나 진짜 공기 못함. 오,
음.
Yes.
아, 교대.
아깝다. 자, 이제 성루님 사 년 일 단계. 몇 년이야 너?
삼 년.
삼 년. 몇 단계죠? 이, 이 단계.
이 단계.
아우. 자, 저는 사 년 일 단계고 얘는 삼 년. 아, 안 되냐. 이 단계 서졌고요.
넌 삼 단계.
아우.
빨리 떨어지는 건 아웃이래. 아까 난 늦게 떨어졌어. 한 삼 초 뒤에 떨어지는 건 아웃이고, 엄마가 그러는데, 그리고 바로 떨어, 바로 떨어지는 건 아웃 아니래.
아우.
엄마가 그러는데. 일로.
니 몇 년?
삼 년?
삼 년.
아니지, 아니지. 아, 삼 년 맞나?
어, 삼 년 맞아.
아, 삼 년 맞아. 삼 년 맞아.
나 사 년 이 단계야 아직.
그럼 나, 나 삼 년 몇 단계지? 나 삼 년 몇, 나 꺾기였나?
아, 씨.
아니, 이, 아, 사 단계지.
아니. 그런가? 그럴걸?
사 단계, 사 단계.
아, 둘 다 건방증이 너무 심해요.
자, 이제 내 차례. 여러분 이렇게 개판으로 해서 되게 죄송하고요. 양해 부탁. 아, 야, 근데 진짜.
제가 꺾기를 진짜 못해요.
씨. 네, 맞아. 그렇지, 그렇게 해야지.
어, 뭐야, 얌새 왔다.
저희가 쌤에서 시켰거든요, 밥을.
곧 있으면 아빠가 들어올 겁니다. 지금 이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러면 일 편은 이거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일 편, 일 편. 네. 자, 끝났습니다.
자, 육 년, 삼, 삼 년 해가지고 제가 이겼습니다.
자,
자, 일 편 여기서 끝나겠고요. 자, 그럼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이 판째.
이 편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